안녕하세요. 큐티인 가족 여러분. 여전히 Jesus Alone을 고백하며 한 주를 마무리합니다. 이번 주 우리는 열방의 교만을 꺾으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자기 백성을 향한 긍휼을 보았습니다. 오늘은 구원자 만군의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세상의 어떤 권세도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서 빼앗지 못함을 확신하며 오직 우리의 구원자 되신 만군의 여호와만을 의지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50장 33절부터 46절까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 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리라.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가뭄이 물 위에 내리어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사막의 들짐승이 승냥이와 함께 거기에 살겠고 타조도 그 가운데 살 것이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며 대대에 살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을 뒤엎었듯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시리라. 보라, 한 민족이 북쪽에서 오고 큰 나라와 여러 왕이 충동을 받아 땅끝에서 일어나리니 그들은 활과 투창을 가진 자라. 잔인하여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의 목소리는 바다가 설레임 같도다. 딸 바벨론아, 그들이 말을 타고 무사같이 각기 네 앞에서 대열을 갖추었도다.
바벨론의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하여지며 고통에 사로잡혀 해산하는 여인처럼 진통하는도다. 보라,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자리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두하라고 나에게 명령할 자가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어가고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하리니 바벨론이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부르짖음이 나라들 가운데 들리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거룩한 용사되어 싸우시는 일을 결단코 중단하지 않습니다. 구구한 우리 인간의 역사 속에 하나님이 택한 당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훈련하고 연단하고 회개하여 돌아오고 다시 세우시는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확인합니다. 오늘 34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도 거룩한 용사되어 싸우시는 만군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러분 편에서 싸우시는 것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앞에 있는 그 문제, 그것이 아무리 크고 어렵고 난관이고 불가능해 보여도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싸우시는 이 모습을 결단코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힘내시기를 바라고 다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그 바벨론에 향한 심판의 메시지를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41절 보니까 보라, 한 민족이 북쪽에서 오고 큰 나라와 여러 왕이 충동을 받아 땅 끝에서 일어난다라고 예언의 말씀을 하시죠. 즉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알죠. 이미 지나간 역사니까 어느 나라가 일어나서 이 바벨론을 멸망시키는지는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우리가 세계사에서 공부하면서 아, 이런 일이 일어났구나, 이런 일이 일어났구나 하나씩 기억할 수 있는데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이 주관자 되시고 우리 하나님이 그 주권 속에 역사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세계의 역사는 사람 중심으로 그 세계의 역사의 주인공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은 이 세계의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큐티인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공이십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끌어가는 역사, 그것 역시 우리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 어느 것도 우연이나 또 어떤 랜덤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 되어서 이끌어 가시는 만유의 주재이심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45절에 그 바벨론을 멸망시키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대해서 계획이 있으세요. 또한 그 바벨론 사람, 갈대아 사람들에 대해서 품은 하나님의 생각이 있으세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니, 저 멸망당할 바벨론과 그 나라 백성들에 대해서도 우리 하나님의 계획과 품은 생각이 있다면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품은 생각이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한번 그것만 상상해 봐도 우리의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이 있으세요. 그냥 뭐 버려진 인생이 아니라 뭘 해도 상관없고 니들이 뭐 일어났든 앉았든 밥을 굶든 먹든 I don't care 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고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이 품으신 생각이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당신의 계획과 품은 생각을 순종하며 겸손히 주의 말씀 따라가려고 하는 이 부족한 종에게 이루어 주옵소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솔직하고도 겸손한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가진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이 전혀 나는 신경 안 쓰이고 오늘 내가 신경 쓰는 거는 내 계획과 내 생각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마치 내가 역사의 주인공이냐 착각하지 마시고 오늘도 바벨론도 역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향한 망치로 쓰셨던 그 바벨론도 북쪽에서 일어나는 한 나라를 통해서 또한 심판하시듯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그 모든 주관자들 안에서 역사하시는 역사의 주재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고 오늘도 그분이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싸워주시고 우리를 향한 계획과 생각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담대하게 일어서시는 우리 큐티인 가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말씀으로 달려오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의 승리가 우리의 삶의 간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역사하시는 주재자 되심을 간증하는 흔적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헵시바 때 뵙겠습니다.
오늘도 김한요 목사님의 아침 영상 메시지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큐티인 교재는 www.qtin.org에서 구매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큐티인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